이 드라마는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는 급식 가족 이야기이다.
난 저승사자. 이지 맞군. 오늘은 또 누굴 데려갈까? 일단 이름이 적힌 명부를 봐야. 어? 뭐야? 아씨, 명부가 없네? 아, 나 또 잃어버렸어. 아, 짜증나. 여보세요, 염려대장님? 죄송한데 제가 명부를 잃어버려서 그런데 하나만 더. 아씨, 아, 어떡하지?
와!
잘한다, 아이디어.
너무 잘한다.
그 반희가 방금 춘 댄스가 무슨 노랜데?
그 아이브의 After LIKE잖아요.
아, 그래.
네.
<laughs>
자, 이제 제가 개인기 한번 해볼게요. 자, 잘 보세요. 나 꿈 꿨어, 기진 꿈 꿨다.
귀여워. 이야, 우리 차밍이가 어렸을 땐 한 개도 안 귀여웠는데 크면서 더 귀여워져. 아유 이뻐. 아유 이뻐.
그러게요. 그럼 저도 개인기 한번 해볼게요.
그래.
한때 대한민국을 강타했던 크레용팝의 초아 성대모사요.
와, 크레용팝의 초아? 따라할 수 있나? 어려운 건데.
빠빠빠빠빠빠빠빠. 점핑! 점핑!
와, 진짜 똑같아요.
우와.
와, 똑같아요.
우와. 야, 그 어려운 걸 어떻게 이렇게 따라하지? 우와. 진짜 크레용팝 초아랑 똑같이 생겼네. 와.
아, 이거 오랜만에 가족들이 분위기가 좋으니까 정말 행복해요.
으아! 오빠 진짜 행복한 거 맞지?
지금 보고도 몰라?
<laughs> 저도 감히 이 분위기를 몰아서 저도 개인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는 뭐 할 건데요?
아, 나 외계인 댄스를 보여드릴게요.
우와!
와!
진짜 외계인 같아요!
너무 잘해요. 아, 눈 사이 먼 거 봐요.
우와, 똑같아. 맞아.
이거 에어리언에서 봤어요.
맞아! 진짜 외계인 같아요. 와.
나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워낙 애기 외계인 같이 생겨가지고 진작에 댄스를 시작한 줄 알았구만.
봐봐봐봐봐! 또 내 얼굴 갖고 공격하네. 나 안 해. 잘못되면 잘못되면 안 해.
반희가 살다 보면 그럴 수 있다고 기분 풀래요.
개가 사람을 위로를 하네.
아이, 그래요. 그러지 말고 한번 보여줘 봐요.
그래.
그래. 아, 이거 맛없네. 네가 먹어 이거. 그러면은 나도 댄스를 한번, 외계인 댄스를 한번 쳐볼게요.
쑥스러워라. 어머.
아니, 아빠! 지금 좋던 분위기 아빠가 다 깼잖아요.
아유, 그래도 우리 라바가 요즘에는 사고도 안 치고 하니까 우리 가족 얼마나 화목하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 지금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살자.
예?
사랑한다. 사랑해요.
네, 어머니.
어머니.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아유, 우리 가족 이대로 영원히.
집 분위기가 좋네.
우리 가족 이대로 영원히.
어? 아니 손님이 오셨네. 오셨으면 오셨다고 얘기를 좀 하시지.
에?
아유, 거기 서 계시지만 마시고 애기야 잠깐 나와봐라. 이거 내가 아끼는 과자를 드릴 테니까. 어이.
뭐야, 저기서 뭐 과자가 나온다고?
이야, 가져가는데.
이거 아끼는 거라. 자, 요거 드시면서 좀 앉아 계셔요.
아야, 어머니 또 시작이네 진짜.
여보, 뭐해요? 빨리 받아줘요.
아, 또 뭘 받아줘. 아야, 예, 감사합니다. 아, 이 집은 손님 대접이 참 좋네요. <laughs> 맛있어.
이놈아, 그 니를 준 게 아니라 지금 손님을 들은 건데 그걸 네가 왜 먹고 있어?
아! 어머니, 정신 좀 차리세요. 손님이 어디 있어요? 아무도 없는데.
여기 계시잖아.
뭐야, 저 할머니 내가 보이나? 아, 모자를 안 썼구나.
여기 떡하니 계시잖아. 어? 뭐야? 아니, 없어졌잖아. 내가 헛걸 봤나? 분명 여기 있었는데. 아, 아까 그 사람 뭔가 이상한데. 검은 옷에 창백한 얼굴. 아이쿠야, 저승사자 아니야? 내가 죽을 때가 됐나? 날 데리러 왔나 보네. 아이고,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손주들 결혼해서 자식 낳는 것도 봐야 되고, 또 그 자식들이 결혼해서 자식 낳는 것도 봐야 되고, 또 그 자식들이 결혼해가지고 자식 낳는 것도 봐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지금부터 한 100년은 더 살아야 돼.
처량한 내 인생. 그 이불 속에서 방구함 꼈다고 사람을 이렇게 쫓아내도 되나 진짜 너무하네 진짜.
아유, 야, 라바야.
어머니.
비도 오는데 너 또 쫓겨났냐?
아, 뭐 이불 속 방구 꼈다 쫓겨났어요. 왜 왔습니까 어머니?
다름이 아니라, 자, 이거 내가 엄청 아끼는 옷인데 너 입어라.
갑자기 옷을 왜 주는 거예요 어머니?
그냥 너 맨날 이렇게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는 게 안쓰러워서 그렇지. 이거 엄청 비싼 거야.
에이, 비싸이 뭐 비싸이 딱 봐도 시장표인데.
입어봐.
아, 알았어요. 어머니, 이 옷이 저한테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아니야, 요즘에 이렇게 크롭으로 입는 게 유행이야.
아, 이렇게 입는 게 유행이라고요? 아, 막 유행 잘못됐뿐네.
그리고 너 오늘 잘 데 없으면 이 엄마 방 와서 자라.
예? 엄마만 자라고요? 어머니 오늘 왜 저한테 이렇게 잘해주시는 겁니까?
우리 아들 안쓰러워서 그러지.
역시 우리 엄마밖에 없어! 엄마!
아들아, 아이고, 우리 아들, 아이고, 아이고.
엄마!
아, 이 정도면 됐나? 아, 살짝 2% 부족한데. 그래. 요거다. 요거를. 오, 그래, 이거지. 요거야. 좋았어. 아, 완벽하다. 할머니 같네.
잠들었나 보군.
아이고, 진짜 나타났잖아.
아, 근데 명부를 잃어버려서 누굴 데려갈지 모르겠으니까 그냥 이 나이 많은 할머니 데려가야겠다. 일어나라, 갈 때가 됐다. 야, 일어나! 가야 된다고!
진짜. 아씨, 뭐야 이게? 아, 진짜. 야, 일어나! 가자고! 아씨, 뭐야? 아, 뭐 얼굴이 이렇게 생겼어? 야! 가자고!
아, 방금 누가 저희 때렸어요? 에?
야!
누구세요? 설마 또.
나? 저승사자 같이 가자.
저승사자, 저승사자. 아, 제발 저 살려주세요. 왜 저희 데리러 온 거예요? 제발 살려주세요.
가자.
아, 살려주세요.
나랑
살려주세요.
너 어디 감히 날 데리러 오느냐?
가자.
내가 100년을 더 살 거다 이놈아!
아, 뭐야? 사람 있었잖아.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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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저. 아, 어머니, 어머니, 왜 저를 때리시는 거예요?
아유, 진짜로 저승사자가 사라졌네?
저라고요. 아, 저라니까요.
아니, 어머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저승사자가 나타났었다.
네? 아니, 어머니, 이가 사람처럼 생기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승사자는 아니에요.
뭐 사람처럼 여보! 진짜로 저승사자가 나타났어요. 저희 막 데려가려고 했다고요.
아니, 지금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내가 다 얘기해주마. 사실 아까 거실에 있었을 때 그래가지고 얘는 라바, 얘는 어차피 무거워서 못 데리고 갈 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그냥 나처럼 변장을 시켰던 거지 내가.
야, 배신감, 배신감. 그래서 저를 잘해줬던 거예요?
야, 이 애미는 뭐 저승사자가 진짜 나타날 줄 알았냐? 그리고 넌 나한테 고마워야지. 내가 어쨌든 저승사자 쫓아내줬잖아.
와, 어떻게 저렇게 되냐?
저승사자가 할머니 데리러 가려고 왔나 봐요. 반이가 옆에서 할머니 지켜주겠대요. 대신에 간식을 월 3회 늘려달래요. 아니, 일단 우리 이렇게 해요. 저승사자가 또 나타날지 모르니까 우리 가족 다 같이 거실에서 자도록 해요. 소나기 펀치!
이렇게 다 같이 자고 있으면 우리 가족들을 지킬 수 있을 거예요.
네, 좋아요.
아, 잡시다.
네.
다 자고 있군.
진짜 저승사자가 나왔어요. 일단 자는 척해. 네.
아, 빨리 들어가 옆내대 안 혼나는데. 누굴 데려갔지? 어, 뭐야? 어, 이거 무섭게 생겼어. 무섭게 생긴 애 데려가면 좋아하시겠지? 어? 귀엽네. 아, 지금 누구 데려가지? 어? 강아지가 있었네? 저 강아지 데려다 키워야겠다. 아, 고양이잖아. 아씨, 나 고양이 싫은데.
아, 어? 이 아줌마 좀 이쁘게 생겼는데 이 아줌마 데려가면 좋아하시겠지? 아, 뭐 이렇게 생겼어! 아, 진짜 씨. 그럼 옆에 있는 이 꼬마?
엄마! 그 반찬이 이게 뭐예요?
아씨, 몰라. 아, 그냥 여기서 제일 못생긴 사람 데려가야겠다. 아, 얘가 제일 못생긴 것 같다. 아, 뭐야, 얼굴이 안 보이잖아. 좋아, 얘가 제일 못생겼어.
살려주세요.
이 저승사자야!
가자고!
우리 남편 데려가지 마! 다들 잡아!
야! 잡아, 잡아, 잡아!
어, 씨, 내가 보여? 어, 씨, 숨어야겠다.
야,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저승사자가 사라졌어요!
할머니, 드라마에서 보니까 저승사자 모자를 벗기면 볼 수 있대요.
그래, 그러면 저승사자 모자를 벗겨버리자!
아니, 그 모자를 어떻게 벗기냐고요?
그냥 이렇게 막 휘두르다 보면은 맞아가지고 벗겨지지!
야!
오, 야, 오, 이거 완전 죽을 수도 있겠다. 오, 오,
어딨는데? 이쪽이었는데?
어머니!
이쪽이었는데?
어머니!
나와라, 이놈아!
8, 6, 2,
뭐? 바니가 이쪽에 저승사자가 있대요. 그래? 이쪽으로 공격!
공격!
저기요! 저 나왔어요. 살려주세요.
저승사자다!
잡아!
잡아!
소나기 펀치!
아, 진짜 풀어줘! 아, 풀어줘 이거!
가만있어! 그러니까 우리 집에 데려갈 사람이 있어서 왔는데 데려갈 사람 명부를 잃어버려서 누굴 데려가야 될지 모르겠다 이 말 아니야?
네.
아무래도 어머님인가 봐요.
야! 너는 왜 나라고 단정을 짓냐? 가는 데는 순서가 없어. 그게 너일 수도 있어. 어?
아니, 어머니, 그래도 저는 아직 한창인데.
나도 한창이야. 펄펄해.
아니, 혹시 이 사람인가?
응?
나? 왜 나한테 불독이 저승사자 니 때문이잖아!
아무리 그래도 여기 급식동 2-1 여기서 누군가 한 명은 나와 함께 저승에 가야 된다!
응? 여기 급식동 1-2인데요?
뭐? 2-1 아니야?
여기 1-2예요.
아씨!
아우, 이 멍청한 저승사자가 주소도 잘못 찾아왔네.
어머, 그럼 우리 집은 아닌 거네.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천만다행이에요.
죄송해요. 제가 잘못 찾아왔나 봐요.
괜찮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너는 저승사자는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 다른 직업을 찾아봐.
아, 반이가 살다 보면 그럴 수 있다고 기분 풀래요. <laughs>
야, 강아지한테 저승사자도 위로를 받네. <laughs>
그리고 정 미안하면은 저승에 있는 우리 남편한테 이 편지 좀 전해줘.
네? 그건 일도 아니죠 뭐.
어떻게 생겼는지 사진도 보여줄게. 자, 이렇게 생겼어.
이 사람한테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 저기요. 할머니가 이거 전해주래요.
아, 이거 저가 아니라 저랑 똑같이 생긴 저희 아버지예요.
아유, 이 어리버리 진짜. 저승이라고 저승. 이승에 있는 사람 말고 저승에 있는 내 남편.
아, 그래요?
그래.
그럼 저승가 전해드릴게요.
아우, 그래. 야, 풀어줘라 이제. 아우, 얘 좀 보내줘.
네?
그럼 저 갈게요.
아우, 답답해. 이번엔 잘 전해야 된다. 어?
그럼 저 이제 가볼게요. 고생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 그래 가라.
조심히 가세요.
어? 아유, 왼쪽으로 왼쪽으로 빠져. 아유. 그래도 우리 가족들이 전부 무사해서 다행이다.
아, 그러게네 말이에요.
응.
아, 근데 할머니, 이거 보세요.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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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리야.
모자를 두고 갔네.
아우, 질질 맞아. 아이고.
어? 응.
어?
아이고, 차밍아,
차비 어디 갔어? 차비 어디 갔어?
저 여기 있어요.
어?
와,
차비 어디 갔어?
저 여기 있어요.
차밍아, 차밍아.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아, 뮤지컬 보러 가야지. 무슨 뮤지컬이요? 그 엄청 재밌고 유명한데 그 뮤지컬 뭐였더라? 아, 급식왕이요? 아차차차! 뮤지컬 급식왕 보러 가야지. 어디로 가는데요? 글쎄, 울산, 전주, 수원, 대구, 창원에서 한다지 뭐야? 그거 다 보러 가자. 빨리 가요, 빨리 가.
그럼 어머니는?
이미 가 있대요. 빨리 와요.
아, 이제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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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반희야 집 잘 지켜.
재밌겠다.